자, 아르고코인 홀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차트 헌터입니다. 자, 오늘 이 아르고코인 정말 강한 상승 만들어내고 있죠. 장대양봉 캔들 만들어내면서 약 칠 퍼센트가량 올라가는 움직임이 나와주고 있는데, 자, 오늘뿐만 아니라 사실상 지금 삼 일 연짝으로 상승을 만들어내고 있는 만큼 대체 어떤 이유로 이 아르고코인이 강하게 상승을 만들어내고 있는지, 그리고 앞으로 이 아르고코인 대체 얼마까지 올라가는 움직임을 만들어낼지까지 오늘 낱낱이 분석을 한번 해보도록 할 테니까요. 자, 오늘 영상 굉장히 중요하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 한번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인 분석 시작에 앞서서 자, 영상 하단에 보이는 제 채널 구독 버튼 그리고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꾹 눌러주시기 바랄게요. 자, 일단 이 아르고코인 최근 대체 왜 이런 상승을 만들어내고 있는지부터 알아볼 건데, 자, 조금 차트를 전체적으로 살펴보면은 이 아르고코인이 최근에 계속 내려가는 움직임만 만들어내고 있었어요. 사실상 거래량도 크게 실린 적이 한 번도 없는 상황이었는데 갑자기 이 하락하던 추세를 완전히 끊어내고 거래량이 크게 발생을 하면서 상승 전환하며 추세를 꺾어내는 움직임을 만들어냈단 말이죠. 자, 보통 이렇게 추세를 전환시키는 움직임을 만들어내면서 거래량을 터뜨릴 때는 세력들이 매집을 진행하고 있는 중이다 라고 해석을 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매집과 함께 바닥을 잡고 있다 라고 표현을 하기도 해요. 자, 근데 세력들이 지금 이 아르고코인 매집을 진행하는 이유가 뭘까요? 당연히 지금 이 가격대를 기점으로 앞으로 엄청난 상승을 만들어낼 계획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자, 그렇기 때문에 사실상 상승 초입 구간에 와 있는 이 아르고코인 우리는 빠르게 공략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는 거죠. 자, 근데 물론 지금 약 삼 일 연짝으로 상승을 주도하는 움직임이 나와주고 있는 상황이고, 오늘도 약 칠 퍼센트가량 급등이 나와주고 있는 상태에서 매수를 하는 거는 뭐 따라잡기 하는 거 아니냐, 올라타기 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맞아요. 올라타기 하시면 됩니다. 왜냐면 이 아르고코인 우리가 차트를 좀 더 전체적으로 살펴보면은 과거에 상승을 이끌면서 무려 구백오십 원대까지 올라가는 움직임 만들어냈던 코인인데 지금 얼마예요? 구십오 원이에요. 딱 십분의 일이죠. 십분의 일 가격인데 지금 당장 칠 퍼센트 요거 때문에 쫄아가지고 안 들어갈 이유가 없다라는 거죠. 왜냐면 앞으로 상승이 나와줄 이 상승분이 더 많기 때문에. 자, 근데 그냥 무작정 지금 당장 아무 가격대에나 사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에요. 제가 지금 말씀드리고 있는 와중에도 아까는 구십오 원이었는데 지금 구십삼 점 구 원으로 약 구십사 원대로 또 내려가는 움직임이 나와줬죠. 자, 우리는 단돈 일 원이라도 싸게 살 수 있는 가격을 잡고 진입을 해야지만 앞으로 나와줄 모든 상승 챙겨가면서 더 큰 수익을 챙겨갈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오늘 나와주고 있는 이 상승 중에도 조금이라도 눌림 만들어내면서 쉬어가는 타이밍 보여주면 이때 공략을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오늘 이 아르고코인 계속 실시간으로 지켜보면서 단돈 일 원이라도 싸게 살 수 있는 가격 잡고 진입하실 수 있게끔 매수 타이밍 잡아서 여러분들에게 백 퍼센트 무료로 문자 제공해드리도록 할 건데, 자, 제가 아무한테나 문자를 보내드리진 않아요. 자, 그렇다고 해서 제가 뭐 돈을 달라는 얘기는 아닙니다. 저는 돈은 일절 받지 않고 있고요. 백 퍼센트 무료로 문자 서비스 해드리고 있는데, 다만 한 가지 미션을 여러분들이 완수를 해주셔야 문자 제공 해드리고 있어요. 자, 근데 미션이라고 해봐야 뭐 별거 없습니다. 자, 영상 하단에 보이는 제 채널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딱 눌러주시면 되고, 바로 옆에 좋아요 버튼 있습니다. 요 엄지척 따봉 버튼 있으니까 요거까지만 터치 터치 오 초도 안 걸려요. 자, 시간 오래 걸리는 거 아니고 돈 들어가는 거 하나도 없어요. 그냥 구독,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땅땅 눌러주시고, 이 두 가지 다 하셨다 하시는 분들은 댓글로 영상 하단에 내려가셔가지고 댓글로 상승이라고만 딱 이 두 글자. 자, 아르고코인 상승을 원하기 때문에 우리는 상승이라고만 댓글 두 글자 남겨주시면은 미션 완료예요. 이 세 가지 다 하는데 한 십 초에서 십오 초 정도밖에 안 걸립니다. 시간 오래 걸리는 거 전혀 없어요. 돈 들어가는 것도 없고요. 자, 그러니까 빠르게 구독, 좋아요, 댓글 상승이라고만 딱 적어주시고, 이 미션 완료하신 분들은 영상 상단에 제 핸드폰 번호 지금 띄워놨어요. 자, 영상 잠깐만 멈춰두시고 적으시면 됩니다. 공일공 오팔삼공 사사칠칠. 자, 같이 한번 적어볼게요. 공일공 오팔삼공 사사칠칠. 자, 눈치 빠르신 분들은 제가 지금 천천히 적어드리고 있을 때 이미 핸드폰 번호 다 입력하셨겠죠. 이 번호로 문자 상승 딱 이 두 글자만, 우리 상승을 원하는 이 아르고코인 상승을 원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상승 딱 이 두 글자만 문자 메시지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실시간으로 지켜보고 있다가 바로바로 답변 남겨드리면서 소통 이어가도록 할 테니까요. 자, 빠르게 상승 딱 이 두 글자만 메시지 남겨주시고 저와 함께 이 아르고코인 단돈 일 원이라도 싸게 살 수 있는 가격 잡고 진입해서 앞으로 나와줄 모든 상승 전부 수익으로 챙겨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가장 중요한 게 뭐냐, 이 아르고코인이 앞으로 대체 얼마까지 올라가는 움직임 만들어낼 것인지, 자, 요걸 꼭 알고 가야겠죠. 자, 그래서 이번에는 주봉 차트를 한번 살펴볼게요. 자, 전체적인 흐름을 우리가 파악을 해야 되는데, 자, 주봉 차트 살펴보면은 진짜 멀리까지 당겨보면은, 자, 상장하고 하락했다가 다시 상승 만들어냈다가 또다시 하락 만들어냈다가 지금 이번 연도 사월쯤에 초급등을 한번 만들어냈어요. 근데 이때 보시면은 사실상 지금이랑 똑같은 가격대에서 시작해서 약 구백 원대까지 약 삼 주 만에 급등을 시킨 거란 말이에요. 자, 근데 이때도 보시면 하락을 만들어낼 때 거래량이 아예 발생을 안 하다가 갑자기 거래량이 조금씩 늘어나기 시작하면서 폭등을 만들어낸 거라고요. 근데 최근 차트 보시면은 하락과 함께 거래량이 아예 발생을 안 하다가 갑자기 이 동일한 가격대에서 거래량이 터지면서 상승 전환을 하기 시작을 했어요. 자, 같은 패턴을 반복하고 있다는 거는 이때 한번 돈맛을 봤던 이 세력들이 다시 이때 당시의 상승을 재현시키며 돈을 벌 생각을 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자, 그럼 사실상 우리가 이 꼭대기, 지금 윗꼬리도 좀 살벌하게 달렸기 때문에 이 꼭대기에 파는 건 솔직히 무리라고 생각하고, 진짜 잘 팔아서 중간까지만 간다고 했을 때 지금 사실상 백 원도 하지 않는 가격대에서 오백 원대까지 올라가는 움직임만 챙겨가도 다섯 배예요. 오백 퍼센트라고요. 이거면은 충분히 만족할 수 있는 수치잖아요. 절대 적지 않은 수익이란 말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일 차 목표가를 이 오백 원대로 잡고 가자. 근데 물론 우리 구독자님들, 그리고 앞에 미션 완료해주시고 공일공 오팔삼공 사사칠칠 제 실제 핸드폰 번호로 문자 구독 남겨주신 분들은 제가 아르고코인 계속 실시간으로 지켜보면서 이 오백 원대를 돌파하고 올라가는 움직임이 나와줄 때도 조금이라도 더 큰 수익 챙겨갈 수 있게끔 정밀 타점 잡아서 매도 타이밍, 이 문자 제공 해드릴 거란 말이에요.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 늦지 않았어요. 영상 하단에 보이는 제 채널 구독 버튼 요거 한 번씩 딱 눌러주시고 바로 옆에 좋아요 버튼 있죠? 요 엄지척 따봉 버튼 있으니까 요거까지 터치 터치 딱 오 초만 시간 내셔가지고 터치 터치만 해주시고 밑에 댓글에다가 상승 요것만 해주시면서 미션 완료해주시고 공일공 오팔삼공 사사칠칠 제 핸드폰 번호로 문자 상승 딱 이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끝이에요. 이러면 제가 오백 원이 넘는 가격대에서 충분히 더 큰 수익 보면서 매도하실 수 있게끔 정밀 타이밍, 실시간 브리핑까지 싹 다 문자 제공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자, 지금 문자 한 통만 딱 남기시고 이 아르고코인 과거와 같은 엄청난 상승, 단기간 폭등, 이 모든 수익 쓸어 담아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요즘 코인 시장 자체가 그렇게 좋지 않다라는 거 여러분들도 아실 거예요. 계속 내려가는 움직임들, 뭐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뭐 엑스알피도 그렇고 이더리움도 그렇고 다 내려가는 움직임이 나와주고 있죠. 자, 모두가 힘든 시기 혼자 끙끙 앓으면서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위에 있는 제 연락처, 실제 제 핸드폰 번호니까 저와 함께 소통도 진행하면서 이 코인에 관련해서 얘기도 서슴없이 하면서 앞으로 진짜 재미난 투자, 진짜 돈을 벌 수 있는 투자 경험 한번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 거고요. 자, 지금까지 차트헌터였습니다.